쥐나는 원인으로 마그네슘 부족을 지목하는데요, 칼륨 부족도 종아리 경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칼륨 부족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당뇨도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. 인슐린이 과다한 게 원인이죠. 당뇨의 특징은 혈당이 조절되지 않는 증상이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인슐린 분비량이 늘어납니다. 인슐린은 포도당을 세포에 넣는 작용을 하는데요, 포도당을 넣으면서 동시에 칼륨을 넣기 때문에 인슐린 변동성이 클 때 혈중 칼륨 변동성도 커집니다. 두 번째, 고혈당으로 인한 이뇨 증상입니다. 당뇨의 증상은 다음 다뇨 다식이죠. 소변량이 증가되는데요, 소변의 농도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나트륨, 마그네슘, 칼륨 등 미네랄이 함께 빠져나갑니다. 세 번째, 복용약의 원인이 있습니다. 포시가 자디앙으로 대표되는 SGLT2 계열의 당뇨약은 혈중 포도당 배설을 증가시키는데요, 이로 인해 미네랄 배설도 함께 증가됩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은 하단 링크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